애터미 EP스킨부스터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렉트로포레이션을 기반으로 한 신개념 피부 미용 기구로 특허받은 혁신적인 멀티 중주파를 적용하여 화장품 성분을 효과적으로 피부 흡수 촉진을 돕는 스킨 부스터입니다. 요거 사용 직전에 미라클한 변화 시너지앰플 4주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칼라도 고급스럽고요. 선물하기도 적합하며 고효능 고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0번부터 시작하는데요. 저희 피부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0번 제로부터 시작합니다. 수분 탄력의 효능을 갖고 있고요. 1번은 미백 광채 효능을 갖고 있고, 2번은 탄력 리프팅 효능을 갖고 있고, 3번은 안티에이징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사용하기 직전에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제가 사용하고자 준비해 놓은 것인데요. 처음에 사용하기 위하여 필름을 제거하시고 하얀 버튼을 눌러주시면 액티브 앰플과 코어 앰플이 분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즉각적으로 사용하기 위하여 흔들어 주시면 지금과 같이 혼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사용하기 위해서 스포이드로 교체해 줍니다. 이렇게 스포이드를 교체해 놓고 부스터 사용 전원을 모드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2초 정도 길게 누르면 블루로 전환이 되었고요. 또 한 번 누르면 화이트 모드로 전환되었고, 또 한 번 누르면 퍼플로 전환이 되었고요. 또 한 번 누르면 레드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저는 가장 기본적인 블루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에 앰플을 발라 보겠습니다. 골고루 발라보겠습니다. 이제 부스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접촉 시 부드러운 진동 느낌을 알 수 있고요.
진피까지 깊숙이 스며드는 느낌도 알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위까지 골고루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도 사용하고요. 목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케어로 사용해 보시고